신호 대기 중. 어디 가는 중? 오늘의 일정 경기도 시흥 웨이브파크 갈게요.
좌회전입니다. 1차로를 이용하세요.
싫다며 기름값 들지? 고유가 시대에 내순이 말을 잘 들읍시다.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네, yes sir.
미안해. 미안해! 자, 더워. 아리야, 웨이브파크.
몇 번째 장소로 갈까요?
첫 번째. 첫 번째.
웨이브파크까지 티맵 추천 경로로 안내를 시작합니다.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이어서 30m 앞 목적지가 있습니다. 안내를 종료합니다.
여러분, 너무 더워요, 너무 더워. 바람이 꽤 부는데 지금 한 35도 가까이 되는 것 같아요. 정말 덥습니다. 가고 있어요, 가고 있어. 가고 있어요. 웨이브파크 가고 있어요.
파도 서핑존. 파도 타러 가고 있쥬? 무겁겠쥬? 파도 타기는 20대부터 30대 초반까지 많이 타러 오네요. 너무 더워서인지 사람이 많지가 않아요.
개덥죠? 개더워요.
월월 더워!
다 어디 갔죠? 다 어디 갔어?
외파가 한산하다. 내 영상 조회수도 한산하다. 그리고 한심하다. 여러분 돈 드는 거 아니니 구독 좋아요 꾹꾹. 주변 시설이 완공되면 사람이 바글바글 하겠지. 저 뒤에 아직도 공사하고 있죠? 저기 강습 받고 있네. 역시 한산하다. 입장하는 곳.
카운트 3, 2, 1. 뚝배기 재등장. 로비에서 360도 파노라마 시전. 쾌적하고 넓죠? 이쪽은 파도풀이에요. 가족 단위가 많아요. 이번에는 하이뷰를 보실게요. 물이 깨끗해요. 샤워실이 잘 되어 있어요. 안전하게 관리해요. 친절해요. view가 좋아요. 보드를 차에 실어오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